Pretend I'll be chasing colors.
게임 시작하자마자 전설 달리고 그러겠냐. 도감 변신 펫 공격 당연하지. 이런 류의 게임은 도감 그런 거 당연히 되지. 35,000 다이아만 딱 뽑을게. 가봅시다. 모두 열게 하면 되잖아. 아, 뭐야 이거. 야, 원래 이러냐? 하나 나오는데? 35,000 다이아만 할 거야. 35,000 다이아만. 이거 돌리면 어떻게 되냐? 이렇게 돌리면?
야.
돌리면 어떻게 돼? 아, 뭐 이래? 잘 안 나오는데? 오케이, 좋아. 세 마리. 뜬 거는 빛나냐? 영자님 돈 먹었어요. 영자님 이거 게임 이상한데요. 이거 돈 먹었습니다. 이거 뭐야 이거 족버근데? 그건 좋다 야. 빛나는 것만 확인하면 되니까 그건 나쁘지 않네. 아니 어차피 영변 한두 개는 추가될 거야. 합성이 있잖아. 영인 하나, 영인 목표는 어차피 영인이야. 영인. 오호, 어찌 하나가 안 나온다냐. 이거 하나가 안 나오는데? 33,000원 아니고 이거는 뽑기가 1,000원이야. 1,000원. 그래서 1,200원 아니고 1,000원이에요. 야, 개똥손이라니. 나중에 너 본다. 이거 빛나는 거 아니지? 응, 아니네 씨. 너 나중에 그 태세 전환 하는지 안 하는지 본다. 역시 범짱이, 나는 범짱이 믿었다 이런 소리 하면 맞박 깹니다. 이거 본사 위치 일단은 찾아놓고 시작합시다. 이거 안 되겠는데요 이거? 올건빵이 두 번이 나온다고? 오! 이거다 이거! 야 잠깐만! 본사 위치는 네 주댕이가 문제지 개자석아. 3, 2, 1. 카드가 파랑색이네. 답 나오네. 네 얼굴이다. 채팅 금지. 인신공격 하나 바치고 가자! 아! 어 있어 있어! 용 있어! 용이다. 3개 있다. 잠깐만. 아, 영웅 씨 세 마리인가 보였는데. 아니 에오스 촌놈이라 내가 언제 에오스 촌놈 됐냐. 린저씨라고 욕할 때는 언제고. 야, 불빛 하나 나오고 뒤에 안 나온다. 영웅 걸리면 붉은빛 카드라고. 오케이 오케이. 입감 완료. 아 뭐야 이거. 클래스 뭐가 괜찮냐고요? 나는 아처 괜찮을 것 같아. 아처도 스턴이 있다며. 아처도 괜찮을 것 같은데. 아니 이거 뭐 세 번째 울건빵인데요? 아니 이거 말 되냐? 야, 뭐 하나가 안 나오냐. 에라, 오, 잘 나왔다. 1, 2, 3, 4, 5, 5마리. 이런 게임 one two day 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합성 말고, 아니 저 합성 말고래. 뽑기 말고 합성해서 기대해야지. 합성해서 기대해 봅시다. 그리고 이렇게 되면은 뭐야, 인형은 무조건 갖게 돼요. 인형은 영웅펫. 뭐야, 10마리씩 들어가는 건가? 10, 11마리네. 건너뛰자. 녹색이니까 빨리빨리 건너뜁시다. 녹색은. 가보자 이제. 본게임이다. 야, 일희일비 하지 말자 범짱아. 일희일비 하지 말고 만들어보자. 가봅시다. 와와 하지 말고 봐라. 야, 왜 빛이 안 나?
야, 이거 왜 빛이 안 나? 왜 빛이, 깔 때 나구나. 이거 나왔다는 거고. 아, 이건 깔 때 나네. 5마리 나왔네. 확률 괜찮은데? 야, 확률 괜찮은데? 아니, 씨, 녹색은 존나 안 되던데 왜 이거 희귀는 잘 나오냐? 3개. 오, 잘 뜬다. 4개. 4개 떴다. 야, 이 정도면 괜찮은데? 희귀부터가 잘 되네. 아니, 게임이 반대로 됐어. 뭔 희귀부터 이렇게 잘 되지? 좋아, 좋아. 가보자. 흰색 파랑 잘 나오고 녹색 빨강이 잘 안 나온다고? 야, 근데 이게 스포가 돼버린다, 처음에. 이거 영웅 할 때도 스포 되냐? 영웅 할 때도 스포 돼? 어우, 씨, 곁담 왜 이렇게 많이 났냐? 아, 이번에 존망했는데? 야, 이거 티그라시아 왜 이렇게 잘 나와? 티그라시아하고 지멘트라. 아까 나온 애고. 이거 한 번에 넣어야 될까? 하나씩 넣어야 될까? 네 마리거든? 한 번에 넣는 게 잘 나온다고? 야, 4마리 중에 2마리 나오면은 갓게임 인정할게. 근데 4마리 중에 하나도 안 나오면은 말도 안 돼. 1tier 영변 하나 뽑아야 돼. 남자가 <laughs> 이만 넣을 때 한 번에 넣어야 한다고? 그건 인정이지. 가자! 오, 스포는 안 됐어. 좋아. 스포 안 되네. 망해라고요? 쇼론이 채팅 금지 인신공격 하면 늦게요. 양아친가 이거 또라이냐. 조용해라. 영변 하나 나옵시다. 네 번째 거부터 갈게요. 4, 2, 4, 2, 3, 1로 갈게요. 4, 2, 3, 1. 네 번부터 세 번째 거부터 갑니다. 아, 있어 일단은. 야, 영변밖에 없어. 아, 잠깐만, 희귀 보인다. 오! 야, 이거 영변이잖아. 번개 쳤어. 야, 영변 잘 나오는데?
카페 화요일 러쉬님님 추천 감사합니다.
야, 뭐야 이거. 족버그야? 아, 빨간색이 없다. <laughs> 하나 있다. 두 개 있다. 아이, 개 조져놨네. 야, 빨간색 두 개 뭐냐 이거. 이거 컬렉 괜찮은 거던데 드워프정에. 허잇! 야, 이거 떴다, 이거 떴다, 떴다, 떴다. 번개. 아, 이씨. 아, 뭔 소새끼. 아, 나 이 소대가리가 왜 나와. 이거, 씨. 하나만 더.
에오스킹 K 모갈님 추천 감사합니다.
가자! 아, 이씨, 파란, 잠깐만. 떴냐? 아, 이거 안 친다. 야, 아직 끝나지 않았어. 아직 끝나지 않았어. <laughs> 자, 라스트야. 호잇! 아, 잠깐만. 아, 번개 안 칠 것 같은데? 쳐라. 번개야. 아, 야, 합성 왕초. 영변 존나 안 나오네. 영자님 이름 짓기 귀찮았습니까? 우루사 요술사 이거 실화냐? 영자님 이름 짓기가 귀찮았나 보네요. 3만 맞춘 거거든요. 어, 뭐야? 바로 가야 되네? 오, 스발. 야, 이름을 까먹었어. 괴물 눈깔 이름 좀 알려줘라. 눈깔이. 눈깔이 있냐? 오! 있어, 있어. 눈깔이 있어. 눈깔이, 눈깔이.
아, 잠깐만, 이게 좀 애매하던데. 이거 다이아가 1200 다이아 고정이지? 가보자, 헬라크. 간다. 3, 2, 1. 헬라크. 호잇! 헬라크가 안 보이는 것 같다. 아, 헬라크 안 보이는 것 같은데? 뭐야, 발로군. 아씨. 아, 이런 씨, 냄새. 아, <laughs> 씨. 야, 생긴 건 존나 멋있는데, 와, 옵션 개 구데기네요. 큐티 좀 제법하기 너무 아깝네. 이거 요정들 이거 침 질질 흘릴 텐데. 야, 눈깔이 좀 나와라. 눈깔이 크림슨 아이야. 칸다. 호잇! 눈깔이 있어. 일단 두 번째 있었거든. 눈깔이? 아, 뭐야 이거. 아, 이 새끼 뭐 얼굴이 왜 이렇게 생겼어. 야, 강냉이 4개 남았다 이 새끼 이거. 아, 이 구데기잖아. 아, 피감의 방어력이네. 발로그부터 제법 들어갑시다. 개같은. 아, 그 멋있는 애 있잖아. 창 들고 방패 드네. 걔 좀 뽑았으면 좋겠다. 간다. 3, 2, 1. 호잇! 있냐? 어, 잠깐만, 걔 아니야? 쟤? 쟤 같은데? 아, 발로그는 안 된다. 아, 뭔 이상하게 생긴 애들만 나와. 이 새끼는 귀때기가 왜 이래? 괜찮아, 아직까지. 아직까지 괜찮아. 잠깐만. 하나 있었는데? 노란 칼 드네? 아이씨. 그럼 이거 그냥 확정 일단은 할게요. 어차피 형님 나중에 또 더 뽑으실 것 같으니까. 일단 확정할게요. 그럼 일단 써야 되니까. 레벨업 빨리 해야 되니까. 왜 컬렉이 안 올라가냐? 영자님! 돈 먹었는데 컬렉이 안 올라가는데요? 난 솔직히 칼라드보다 헬라크 갖고 싶다. 헬라크 응원 좀 해봐라. 헬라크. 호잇! 노란색 칼 든 애가 있어. 아, 칼라드는 보이는데 헬라크가 안 보인다. 어, 헬라크 있어요. 헬라크 있어. 헬라크 있어.
아이고맹비 누더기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아, 다이아 다 털어버려서 마무리 진짜 개 같은 거.
식사는.
헬라크. 아, 둘 다 안 보인다. 조졌다, 씨발. 개망했는데. 아. 아! 아니, 뭔 돌고 돌아서 발로 그냥 이거 용병 뽑고도 욕 처먹게 생겼네, 이거. 아, 아니, 컬렉션 아까부터 계속 법사고만 올라가. 추데미, 피감이, 명중이. 야, 이 정도면 1tier지 뭐. 이 정도면 1tier지. 아, 개 스트레스네. 아, 못 봐주겠다. 아, 못 봐주겠다.